곧 망한다던 아르헨티나, 트럼프와 정반대로 가서 오히려 부활했다. 안녕하세요, 이대호입니다. 오늘은 아르헨티나 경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이 년 전만 해도요, 아르헨티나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간 물가 상승률이요, 이백 퍼센트를 넘었거든요. 이게 삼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물가가 거의 세 배 이상 올랐다는 거죠. 빈곤율도 무섭게 치솟았죠. 국민 열 명 중에 네 명이 빈곤 상태에 놓여 있었고요. 이 나라의 화폐인 페소는 사실상 휴지 조각이나 다름없었답니다. 곧 열 번째 국가 부도가 일어난다. 그러면 이번엔 정말 이 나라가 망할지도 모른다. 이런 예측이 쏟아졌었고요. 그런데요, 그랬던 아르헨티나가 최근에는 다른 의미로 좀 심상치 않다고 합니다. 드디어 경제 부활에 성공하는 것 아니냐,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도대체 아르헨티나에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요, 아르헨티나의 대통령 하비에르 밀레이가 있습니다. 밀레이가 별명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남미의 트럼프입니다. 헤어스타일이며 옷이며 좀 괴짜 같은 외모도 좀 그렇고요. 과격한 면도 있고 좀 닮은 구석이 많습니다. 유세 당시에는 아르헨티나 화폐인 페소를 없애고 달러화를 도입하겠다, 혹은 중앙은행을 없애겠다, 이런 극단적인 발언을 서슴없이 내뱉기도 했고요. 또 트럼프가 마가를 외치고 다니는 것처럼 밀레이에게도 자신만의 구호가 있거든요. 자유경제 신봉자답게 끊임없이 자유를 외치고 다닙니다. 밀레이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전기톱인데요. 아르헨티나 경제의 썩은 부분을 전기톱처럼 과감하게 도려내겠다, 뭐 이런 의미로 가지고 나온 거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과하다, 허풍이다, 그렇게들 생각을 했는데요. 실제로 취임 이후에 밀레이의 행보가 남다르긴 했습니다. 일명 전기톱 개혁이라고 해서 과감한 정책을 펼쳤는데요. 먼저 공공지출을 무지막지하게 잘라냈습니다. 열여덟 개였던 정부 부처를 절반으로 줄였고요. 공무원도 사만 명 이상이나 해고를 했답니다. 전기, 가스, 대중교통 분야의 각종 보조금도 삭감했고요. 심지어 퇴직연금에도 손을 댔습니다. 올해 초에 은퇴자들의 연금 지급안을 변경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수급 조건이 전보다 더 까다로워져서요. 수십만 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연금을 받지 못할 위기에 놓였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요, 이 모든 일이 취임 후 이 년이 채 되지 않는 기간에 이루어진 일이라는 겁니다. 앞선 조치로 공공지출은 크게 줄었지만요, 그만큼 큰 부작용이 뒤따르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의 시위가 이어졌는데요. 이 갑작스러운 예산 삭감에 타격을 입은 사회의 취약계층, 또 은퇴 예정자, 또 학생들까지 거리로 쏟아져 나왔고요. 그 과정에서 경찰과 충돌이 생기면서 사회적 분위기가 험악해지기도 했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사회적인 합의가 부족한 상태에서 이뤄진 이런 급진적인 변화에는 혼란이 뒤따를 수밖에 없겠죠. 그럼에도 놀라운 성과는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가요, 십육 년 만에 재정 흑자를 기록한 거죠. 물가 상승률도 내려갔습니다. 밀레이 취임 당시에 이백 퍼센트가 넘었던 물가 상승률이 오십 퍼센트대를 기록을 했고요. 또 밀레이의 개혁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됐던 게 바로 빈곤율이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사십이 퍼센트 정도였던 빈곤율이요, 밀레이 집권 이후 육 개월 만에 약 오십삼 퍼센트까지 치솟았긴 했는데요. 그런데 이 빈곤율도 서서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기준으로 이 빈곤율이 약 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수준까지 내려갔고요. 실업률도 고점 대비 낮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요, 아르헨티나 내에서 경제가 뭐 전보다 좋아졌다, 아니다, 오히려 혼란해졌다, 뭐 이 평가가 좀 엇갈리고 있긴 합니다만 해외에서 아르헨티나를 바라보는 시각이 확실히 좀 달라지고 있습니다. IMF가 아르헨티나에 약 이백억 달러의 신규 대출을 승인해 준 것만 봐도 그렇고요. 심지어 IMF 총재는요, 아르헨티나의 경제 개혁을 두고 최근 역사에서 가장 인상적인 사례 중 하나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이 공공지출을 살벌하게 쳐낸 밀레이의 전기톱이 이제는 관세, 무역 장벽을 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아르헨티나 정부가 여든아홉 개 품목에 대한 관세를 일제히 인하했는데요. 특히 소형 가전, 타이어, 커피 같은 생필품 관세를 대폭 낮췄습니다. 관세를 아예 폐지해버린 품목도 있고요. 전기차, 또 하이브리드 차에 부과했던 삼십오 퍼센트의 관세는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또 아르헨티나에는요, 관세는 아닌데 수입할 때 반드시 내야 하는 좀 특이한 세금이 하나 있거든요. 일명 애국 세금, 파이스 세금이라고. 이 물품을 수입하면요, 그 수입 대금을 치러야 할 거 아닙니까? 아르헨티나에서는요, 수입 대금 결제를 위해서 페소를 달러로 환전하는 경우에 칠 점 오 퍼센트를 세금으로 매겼었답니다. 그래서 수입품 가격이 더 비싸지기도 하고 그랬던 건데요. 이 세금도요, 작년 말에 아예 없애버렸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보호무역 물결과는 정반대되는 이른바 자유무역 바람이 아르헨티나에 불기 시작한 건데요. 남미의 트럼프로 이 친트럼프 행보를 보이던 밀레이가 왜 갑자기 일어나 싶기도 합니다만, 이게 아르헨티나의 사정을 좀 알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선택이기도 합니다. 아르헨티나가요, 굉장히 폐쇄적인 나라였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폐쇄적이다라고까지 평가받는 그런 곳이었는데요. 이게 왜 그런가 하면 페론주의라고 아르헨티나의 후안 페론 대통령이 내세운 경제 사회 정책에서 시작된 건데요. 간단하게 말해서 외국 자본을 배제하고 산업을 국유화하고 복지를 확대하고 이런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 페론주의를 주장하는 정권이 자급자족 경제를 추구하면서 보호무역주의가 강화됐는데요. 이 즈음부터 아르헨티나의 경제가 빠르게 고립되기 시작한 겁니다. 페론주의가요, 이 산업적으로 보면요, 자급자족을 추구하는 수입 대체 산업화 전략이 핵심이거든요. 쉽게 말하자면 수입품에 높은 관세를 매기면 그걸 대체할 국내 제조업이 커질 거고, 그러면 일자리가 늘어나서 국민들이 잘 먹고 잘 살게 된다, 뭐 이런 이론이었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잠깐 효과가 있는 듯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아르헨티나의 경제를 좀먹는 원흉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경쟁이 사라지면 혁신도 사라지기 마련이죠. 품질이 낮은 국산 제품은 쓸데없이 가격만 비싸졌고요. 또 수출 시장에서는 아르헨티나산 제품이 경쟁력을 잃게 되면서 무역 적자가 불어났던 거죠. 국내 산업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정부가 또 막 보조금을 쏟아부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재정 적자만 키웠습니다. 그러면서 점차 아르헨티나 경제가 무너지기 시작한 거고요. 이게 사실 당연한 얘기지만요. 적절한 관세는 어느 정도 그 나라 경제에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아르헨티나는 그 정도가 심해도 너무 심했던 거죠. 우선 아르헨티나의 관세율 자체가 높았습니다. 관세율이 높기로 유명한 인도보다도 관세율이 더 높았고요. 또 아르헨티나가 다른 나라랑 비교했을 때 의류 가격이 꽤 비싼 축에 속하거든요. 이것도 사실 관세 때문이었습니다. 의류랑 신발에 관세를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매겼었거든요. 또 수출할 때도 관세를 내게 했는데요. 특히 농산물 수출 관세가 꽤 높은 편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대두의 경우 수출 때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물렸었죠. 밀레이 대통령은요, 이 지독한 관세 중독을 드디어 끊어내기 위한 톱질을 시작한 겁니다. 아르헨티나의 풍경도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월 아르헨티나의 수입액이 약 육십억 달러, 이게 전년 동월 대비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겁니다. 관세 장벽이 낮아지면서 미국산 통조림, 이탈리아 스파게티, 그리스 올리브 같은 여러 수입 제품들을 마트에서 합리적인 가격에 손쉽게 구할 수 있게 됐고요. 수입 규제가 풀려서 드디어 아르헨티나 국민들도 미국의 아마존에서 물건을 주문해 올 수 있게 됐죠. 그러면 밀레이 대통령의 개혁은 과연 이렇게 성공하는 것일까? 글쎄요, 아직 그 성공을 논하기에는 좀 이르다고 합니다. 먼저 오랫동안 국가 보호 아래에 있었던 기업들이 좀 시름하고 있는데요. 높은 세금, 또 경직된 노동시장, 해결해야 할 문제는 그대로 두고 관세만 내리니까 우려되는 게 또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죠. 특히 중국산 제품 수입이 크게 증가했는데요. 기업들은 아무런 준비 없이 중국산 제품과 경쟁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일자리도 좀 문제입니다. 국내 제조업이 타격을 입으면 그 일자리도 당연히 줄 테니까요. 또 오래된 골칫거리인 인플레이션도 아직까지 말썽인데요. 밀레이의 정책으로 아르헨티나의 인플레이션이 좀 완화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지만 지난 삼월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좀 심상치 않았습니다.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었는데요. 아르헨티나 정부는 이게 일시적인 요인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물가가 제대로 잡히지 않고 있다는 시그널일 수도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더 큰 문제는 환율입니다. 밀레이 정부가 올해 사월 외환 통제 그 대부분을 없앴는데요. 이 조치로요, 달러 구매의 제한이 사라졌답니다. 그동안에는 개인이 한 달에 이백 달러밖에 살 수 없었거든요. 이제는 개인이 마음대로 원하는 만큼 달러화를 살 수 있게 됐어요. 또 정부가 억지로 낮게 유지했던 환율도요, 일정 범위 내긴 하지만요, 시장 수급에 따라서 자유롭게 움직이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르헨티나 환율의 고삐가 육 년 만에 완전히 풀려버린 거죠. 그런데요, 만약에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아, 이러다가 우리 경제 상황이 또 나빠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자국 경제를 신뢰하지 못하고 다시 막 달러로 달려든다면 자칫 환율이 상한선까지 다시 치솟을 위험이 있고요. 그럼 그동안의 관세 인하 노력은 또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고 수입품 가격은 또 무섭게 뛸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요, 아르헨티나 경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밀레이의 전기톱 개혁, 현재 진행형이죠. 아직 성공할지 실패할지 알 수는 없습니다만 긴 세월 동안 아르헨티나 경제에 드리워진 그 짙은 그림자를 밀레이 대통령이 과연 끊어낼 수 있을지, 그렇게 되면 아르헨티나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변화할지 함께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